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에 전 세계가 놀라고 있어요. 엔비디아는 시스템 반도체 산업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인공지능 칩 분야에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로 세계 일 위를 점하고 있는 미국 기업이죠. 에이아이의 핵심 칩을 만드는 엔비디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에이아이 수혜주로 등극했어요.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해 들어 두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오십구 퍼센트나 올랐어요. 지난 이십이일 하루 동안 늘어난 시가총액만 따져도 삼성전자의 전체 시가총액과 맞먹을 정도예요. 가파른 성장세의 이유로는 생성형 에이아이 열풍이 있어요. 챗지피티가 화제를 모으면서 여러 기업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뛰어들었는데 그래픽 처리 장치는 에이아이 학습 및 작동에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 중 하나예요. 이를 엔비디아가 최초로 만들면서 기업 가치가 올라간 것이죠. 애초에 지피유라는 용어도 엔비디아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래픽카드용 칩을 내놓으며 이름을 붙인 것이에요. 지피유 기반 그래픽카드는 처음에 게임 그래픽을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그러나 그래픽 성능이 향상되면서 복잡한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죠. 지피유의 개발로 인해 그래픽카드는 단순한 화면 출력 장치가 아닌 프로그램 성능 가속 장치로 성격이 변하게 된 것이에요. 특히 오늘날 생성형 에이아이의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에도 탁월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수요가 급증했어요. 거기에 엔비디아는 고객들이 사용하기 쉽도록 사용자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었고 크게 성공할 수 있었어요. 더불어 파운드리 기업 간의 경쟁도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파운드리 기업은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에서 설계도를 받아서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을 말해요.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한국의 삼성전자가 대표적이죠. 파운드리 시장 세계 일 위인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더 짓겠다고 발표하며 생산 능력을 키우는 중이고, 세계 이 위인 삼성전자는 설계 업체와 손잡고 더 성능이 좋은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어요.